찬송가 292장 하나님께 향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주보 12쪽에 근본을 누리는 기도입니다. 주보 12쪽에 근본을 누리는 기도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참된 왕으로 마귀를 멸하시고 지금 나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 내 생각과 마음을 육신의 생각으로 속이는 모든 흑암을 꺾어주시사 모든 불신앙의 생각들을 완전히 버리게 하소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내어주려 함이니라. 참된 제사장으로 십자가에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의 문제를 끝내셨으니 현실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과 축복을 응답으로 발견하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참된 선지자로 나의 길이 되시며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 모든 사람, 일, 사건을 통해 나를 옛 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갱신의 응답 누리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나를 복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언약의 여정임을 알고 아침에 그리스도로 힘을 얻고 밤에 그리스도로 인한 행복을 누리며 낮에는 24시 그리스도께서 주신 권세를 사용하여 사탄이 발 아래 무릎 꿇게 하소서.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9장 8절에서 10절 세 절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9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여 이같이 두 해 동안을 하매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오늘 제목은 렘넌트의 기도 현주소라는 제목입니다.
서론에 보시면 렘넌트는 기도가 잘 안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일단 시작하시면 됩니다. 정상적인 사람은 당연히 잘 안 됩니다. 그래도 계속 도전해서 영적 시스템이 만들어질 때까지 하면 됩니다. 이것이 렘넌트의 시작입니다. 먼저 렘넌트 7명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네, 렘넌트 때 기도하는 거는 쉽지 않죠. 왜냐면은 사람은 보면은 나 중심으로 생각하게끔 태어납니다. 이번 주 강단 에베소서 2장 읽지 않은 앞부분을 보면은 세상 풍속 쫓고 공중 권세 따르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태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가 안 되는 거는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 시간 속으로 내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때 하는 예배 기도, 또 정시 기도, 무시 기도, 집중 기도, 또 권세 기도, 이렇게 우리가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나름대로의 도전, 그 시간이 필요한데 대신 한 번만 만들어지면은 이거는 인생 전체에 영향을 주게 되죠. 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여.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내 힘과 능력과 그 반석이 여호와께 있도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 시스템이 만들긴 어렵지만 한 번 만들어지면은 이것은 어마어마한 보좌의 능력을 나에게 끌어올 뿐 아니라 이 기도 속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못 보는 그런 세계를, 영적 세계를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일곱 렘넌트 상황 보면은 첫 번째 요셉, 모세, 사무엘입니다. 요셉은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기도 속에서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마음에 간직했습니다. 그것이 24, 25 영원의 영적 시스템, 영적 서밋 시스템으로 바뀌었습니다. 모세는 80세까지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었지만 호렙산에서 놀라운 광경을 보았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부름을 받았는데 그것이 24, 25 영원의 서밋 시스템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사무엘처럼 영적 시스템과 서밋 시스템이 어릴 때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의 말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 이 유태인들의 그 자녀 교육법을 보면은 이제 일단은 모세 오경을 가지고 계속 이제 낭독을 하게 하죠. 반복해서 낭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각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의 이런 인물들의 기도의 방법이 뭐였을까? 그래서 아마 성경 말씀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 말씀을 계속 읽고 읊조리고 묵상하고, 예. 근데 이게 뭐냐면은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러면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광경을 보고, 또 이 그때그때마다 중간 위기가 올 때마다 하나님을 향해 집중할 수 있는, 심지어 이 사무엘 같은 경우는 어릴 때 아이의 언약궤 곁에서 늘 24 잠들어 있다 보니 어떻게 보면은 이 엄청 긴장됐겠죠, 조금. 나중에는 평안해졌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어릴 때부터 어제 그래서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 상담하면서 너희들 나름대로 이 목사님이 성경 구절 하나씩 정해줄 테니까 그거 가지고 하루에 한 번만 묵상해봐라. 너희들 인생 성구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어릴 때 한번 각인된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이 언약이 한번 들어가면은 이걸로 세계복음화의 꿈도 꾸게 되고, 이걸로 왕의 꿈도 해석해주고, 이걸로 이제는 한 민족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미스바 운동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이런 하나님의 큰 역사. 그러니까 지금은 작게 느껴지는 언약인데 시간이 흘러갈수록 그 언약은 발전해서 나중에 하나님의 큰 언약과 꿈을 이루는 그런 여정으로 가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두 번째로 다윗, 엘리사, 다니엘입니다. 다윗은 어릴 때 사무엘에게서 메시지를 전달받았습니다. 그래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엘리사는 베델, 길갈, 여리고가 아니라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엘리사의 영적 현주소였습니다. 다니엘은 이사야가 증거한 메시지를 듣고 이미 결단했습니다. 영적 시스템이 갖춰지니까 영적 서밋 시스템이 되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죽어도 상관없다고 할 정도로 답을 냈다는 것입니다. 흑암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 시스템과 영적 서밋 시스템을 지금 다르게 얘기하고 있죠. 영적 시스템은 내가 힘을 얻는 그런 시스템이라면은 영적 서밋 시스템은 다른 사람, 그죠? 시대 보는 눈, 다른 사람 살리는 힘, 시대 보는 눈, 그 다음에 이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또 하늘 보좌에서 내리는 그 힘을 누리는 이런 어마어마한 그런 비밀이 되겠습니다. 또 세계복음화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의 뜻과 계획, 이런 부분들이 되겠죠. 그래서 한마디로 뭐겠습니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언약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것이 딱 들어가니까 세계가 다르게 보이고 이젠 내 능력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시니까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상태. 바울의 고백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나는 가난에도 처할 줄 알고 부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무것도 상관이 없는 상태. 이게 한마디로 영적 서밋 시스템이라는 것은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그 상황에 영향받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넘어설 수 있는 힘. 그죠? 그 문제가 있는데 남들은 문제 보는데 그 문제 뒤에 하나님의 계획 볼 수 있는 힘, 영적 서밋 시스템. 위기가 왔는데 위기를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비밀. 네. 세 번째로 바울입니다. 바울은 회당에서 렘넌트들에게 그리스도의 당위성과 필요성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전달했습니다. 또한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담대히 설명했습니다. 영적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24, 25 영혼의 응답이 옵니다. 어디선지 24 기도가 되어집니다. 이것은 비밀이고 누가 빼앗아갈 수도 없습니다. 25는 어디에 가도 답이 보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응답이 오는 것입니다. 영혼은 우리의 작은 사역이 영원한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네. 자, 영적 시스템, 그리스도의 당위성과 필요성에서 시작됩니다. 그리스도의 당위성. 그리스도의 당위성입니까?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인간의 근본 문제 세 가지가 절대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인간은 그리스도 만나야 된다. 예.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사단의 권세 깨뜨릴 수 없고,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인간에게 온 죄로 인한 저주, 운명 사주팔자 해결할 수 없고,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절대로 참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하나님 만날 수 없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당위성, 그러면서 필연성, 이 그리스도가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 그리스도라야만 영적 문제 치유받고 각인 뿌리 체질이죠. 당위성은 구원을 말한다면은 필요성은 우리의 각인 뿌리 체질, 하나님의 형상, 이걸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예배, 우리가 당연히 창조된 이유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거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함이라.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라. 예배자, 모이는 예배자, 삶의 예배자. 그죠? 모이는 예배, 흩어지는 삶의 예배. 그리고 석 달 동안 뭡니까? 집중, 반복, 지속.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제부터는 여기 이제 24가 됐으니까 어디든지 막 답이 보여요. 남들은 문제 빠져 있을 때 나는 혼자 누리고, 문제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답이 보이고, 또 남들은 사람과 갈등할 때 나는 전도 대상자로 보이고, 가서 이 사람한테 막 복음 전화 살리고, 또 위기 왔는데 거기서 나만의 인생 작품이 나오는. 이번 캠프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 중직자들 렘넌트들에게 이 영적 시스템과 영적 서밋 시스템과 세계복음화할 작품을 발견하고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인생 정리하는 시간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이제 이 성경의 일곱 렘넌트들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했는데요. 결국 뭡니까? 그리스도로 인생 정리된 거예요. 말씀으로 인생이 정리가 된 거예요. 평안을 찾은 거예요. 감사를 찾은 겁니다. 인생에 대한 내 인생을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구약시대는 오실 메시아, 그죠? 그리스도. 신약에서는 이제 바울이 대표적으로 그리스도를 깨달았습니다. 그 깨달은 한 사람을 통해서 시대의 재앙을, 민족의 재앙을, 세계 재앙을 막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캠프 기간 동안에 우리에게 237 치유 서밋, 이런 제자와의 만남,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복음 스토리. 그러니까 이 일곱 렘넌트 특질은 누구를 만나도 내가 말할 수 있는 복음 스토리가 있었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내가 그리스도 만나기 전과 후, 또 그리스도 만나기 전과 후도 있지만 그리스도를 누리기 전과 그리스도를 누린 후, 기도의 비밀을 알기 전과 기도의 비밀을 깨닫게 된 이후, 교회를 다녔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복음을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복음을 이해하기 전과 복음을 이해한 이후, 이걸 하니까 기존 신자를 전도할 수가 있어요. 또 게임 중독 전과 게임 중독 후, 이게 렘넌트들한테 전도할 수 있죠. 나름대로 나의 복음 스토리, 구원의 길을 그려보면서 아, 내가 이런 영적 문제 있었지. 아, 내가 이런 과거 속에 있었지. 그런데 야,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재창조하셨구나. 참 감사하다. 내가 늘 여기에 집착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에 집중하고 있구나. 이런 스토리가 완성되어져 하나님이 생명, 제자, 후대 맡기시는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어질 줄 믿습니다. 언약기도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를 사람들은 비웃지만 하나님은 축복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언약을 가지고 우리는 낙심하지만 하나님은 발판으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잘못됨과 부족함도 사람들은 비난하지만 하나님은 고쳐주시며 하나님의 힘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렘넌트들에게 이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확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언약을 간직할 때 오는 영적 시스템, 영적 시스템을 지속할 때 오는 영적 서밋 시스템, 오늘 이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께 집중함으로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재해석되어져 정말로 성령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내 안에 영적 시스템, 영적 조건 만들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번 명절 기간 동안에 가정 가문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 세력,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후대에게 언약 전달되는 명절 캠프, 지역의 이웃들에게 복음 증거되는 명절 캠프, 가정 가문에 그리스도의 영광 나타나는 이번 기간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우리의 현주소를 찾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기도 속에서 나를 바르게 찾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고, 기도 속에서 복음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것을 찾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고 창세기 3, 6, 11에 묶여 있었던 사단이 준 과거 속에 있었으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고 멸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지옥 백성에서 천국 배경으로 우리는 완전히 옮겨졌습니다. 주가 그리스도이심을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이 거하실 그 처소로 지어져가는 그 여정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일곱 렘넌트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 무엇을 먼저 얻어야 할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내 인생에 정리되어야 할 이유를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나의 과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나의 현재 하나님이 하고 계십니다. 나의 미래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정말로 그리스도의 당연성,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내 인생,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 나의 각인뿌리 체질은 그리스도만이 치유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이제는 내가 예전에 좋아했던 거 다 배설물로 여기고 이제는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정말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에 사시는 것이라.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로 인생 정리되는 중에 인생의 참된 행복과 이유와 결론 나는 우리 모든 중직자 렘넌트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명절 기간 동안의 역사는 모든 어둠의 세력, 가정 가문의 흑암의 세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명절 기간을 통하여서 후대 살리는 캠프, 가정 가문 살리는 캠프, 주변 이웃 살리는 캠프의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대상자를 두고 흑암 꺾고 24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파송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루디아의 마음의 문을 여셨듯이 우리가 기도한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또 예비된 이 에디오피아 내시아와 같은 자의 만남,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야손, 또 루디아, 이런 하나님 중요한 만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캠프 기간 동안에 우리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지게 하시고, 이번 캠프 기간 동안에 우리 영적 시스템이 더욱 견고해지게 하시며, 이번 캠프 기간 동안에 보이지 않는 내적인 전도가 되어지는 전도가 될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가 만들어지는 그 축복 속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현장, 가정, 가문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